안녕하세요, 뜨앗입니다. 자, 오늘은 카네이션을 접을 건데, 그 색종이, 그냥 색종이 4분의 1 크기인 빨간색 색종이 4장이랑 초록색 색종이 1장이 필요해요, 일단은. 그리고 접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이게 단면이거든요. 단면이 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이거를 먼저 세모로 접어주세요. 세모로 접어주시고 펼치지 마시고 그대로 또 반을 세모로 접어주세요. 아, 콧물이 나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모양으로 해주시고, 잠시만 반대로 했네. 자, 저는 일단 이 부분이 오른쪽으로 가도록 했는데 제 생각엔 왼쪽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딴 것도 다 접어주시면 됩니다. 초록색까지 총 5장을 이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배터리가 없네. 자, 이렇게. 근데 주의할 점, 앞에 접었던 거는 이 너덜너덜한 부분이 오른쪽인데 너덜너덜한 부분이 얘는 왼쪽이면 나중에 붙일 수가 없습니다. 붙일 수가 없어요, 나중에 그렇게 되면. 자, 빨리 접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가 독합니다. 완전. 초록색도 똑같이 해주세요. 물론 초록색도 일반 색종이의 4분의 1입니다. 크기는.
자, 이렇게 하고 나서는 풀이 필요합니다. 풀이. 필통에서 풀 좀 꺼내주고, 그리고 나서 뚜껑을 열고, 자, 여기 너덜너덜하지 않은 부분에 있죠? 거기에 다 하지 마시고 여기 이 부분만, 자, 잠시만요. 연필로 이 부분 정도만, 여기까지 정도만 해주세요. 풀칠을. 그리고 다른 거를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도 똑같이 붙여주세요. 빨간색 색종이를. 초록색은 이렇게 붙이면 안 되고요. 초록색은 붙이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너덜너덜한 게 싫으신 분들은 얘도 이쪽을 끝까지 칠하면 안 되고 여기랑 일자로 되게 위를 해주신 다음에 그 아랫부분만 이렇게 칠해주세요. 아, 됐다. 자, 이렇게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 초록색 색종이를 뒤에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만 이 위에를 풀칠해주세요. 이 위쪽에를 해주시고, 뒤집으면 모양이 이렇게 됐죠? 요쪽에 풀칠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생긴 쪽에 풀칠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붙이면 붙이면 완성입니다. 얘도 너덜너덜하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풀칠을 <coughs> 해주시면 되고요. 이 카네이션은 되게 쉬운데 이거는 주로 선물을 사기엔 용돈이 너무 부족하시거나 그런 분들 또는 어린 분들이 가볍게 그냥 접어드리면 부모님이 감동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